안녕하세요. 극예술 매체연기입니다. 오늘은 좀 다른 형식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제목에서도 보셨겠지만 개그맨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이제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보면 개그맨들이 정말 다양한 분야로 확장해서 나아가고 있죠. 숏필름이라고 해서 배우들이 연기도 직접 하고 각본도 쓰고 더더욱 많은 분야로 진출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아, 이거 까딱하면 배우들 밥그릇 다 뺏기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개그맨들에게서 어떤 인사이트와 조금 영감을 얻을 수 있을지, 어떤 자세를 배울 수 있을지, 그리고 무엇을 우리는 준비해야 될지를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인터뷰 기사를 과거에 읽었었고 과거에 이 내용을 가지고도 칼럼을 썼었는데 이제 영상으로 오늘 제작을 하는 건데 그 피식대학 멤버들의 인터뷰였는데요. 이런 문구가 있었어요. 저희는 공개 무대를 위해 많은 시간을 훈련했어요. 무대에서 하던 코미디를 유튜브로 옮겨왔죠. 하지만 지금의 십 대, 이십 대 코미디언은 달라요. 시험을 거칠 필요가 없고 촬영과 편집에 익숙해요. 덕분에 다양한 플랫폼을 넘나들죠. 제약이 없으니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고요. 이처럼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은 더욱 넓어지고 있어요. 더 이상 어딘가 의존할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그저 내가 무엇 하고 싶은지만 기억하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이용주 씨가 인터뷰를 했는데요. 배우도 똑같아요. 창의력과 기획력을 어떻게 발휘하냐에 따라 성공의 공식이 달라지고 있죠. 요즘 젊은 배우들 보세요. 에스엔엘 출신들 배우 보면요, 다들 저마다 유튜브 채널들이 있었고 그것을 스스로 키워서 본인들이 본인들을 마케팅해서 배우 인지도를 얻었어요. 전에 영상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 고민시 배우도 자기 단편 영화를 제작, 연기해서 스스로 마케팅을 한 거고요. 구교환 배우도 단편 영화 기획, 편집 다 본인이 하죠. 단순히 오디션 보고 연기하는 이 패턴에만 국한되지 않고 체력과 행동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서 본인들의 행동 반경을 넓힌 배우들이에요. 여러분들도 플랫폼의 힘을 무시하면 안 돼요. 현재 내가 이 새로운 시대의 환경에 어떻게 적응하고 이용할지를 고민해 보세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스스로의 힘이 커진다면 더 이상 프로필 대행, 프로필 투어, 뭐 필름메이커스 목숨 걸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들이 더 이상 을이 아니라 갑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본인들이 창의력과 기획력이 좋다고 생각되면 자신들의 채널을 운영해보면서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다고 봐요. 단 기본적인 실력도 없이 나섰다가는 아무리 기획력이 좋아도 외면받겠죠. 그리고 무언가를 새롭게 시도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으면 최소한의 성과를 얻기 전까지는 포기하시면 안 돼요. 두세 달 하다가 때려치울 거면 새로운 시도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그냥 오히려 정석적인 방법으로 시간과 양으로 꾸준히 밀어붙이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코미디는 제품을 만드는 일과 다르다고 생각해요. 웃음이라는 감정을 건드리는 거죠. 그래서 꼭 시간과 노력이 좋은 결과물과 비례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상치 못한 데서 웃을 수 있으니까요. 공부로 해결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보다 직감을 믿는 것 같아요. 정재형 씨가 인터뷰를 한 내용인데, 시간 대비 결과물이 나올 거라고 믿는 건 약간 하수는 아닌데 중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고수들은요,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고수들은 고수가 되기 전까지 시간과 경험을 많이 투자해보면서 서서히 양보다는 질을 관리하게 되고, 그러면서 시간 대비 결과물이 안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깨달음의 경지로 가는 것 같아요. 이 말처럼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무슨 제품을 만드는 일도 아니고 배우도 사람의 감정을 건드린 일이잖아요. 그래서 공부보다는 직감이라고 정재형 씨가 표현을 했는데, 그렇다고 직감을 믿기 위해서 공부랑 연습을 등한시해야 된다? 이런 말 아닌 거 아시죠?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 안 계시죠? 그 직감이 생성되기 위해서는요, 수많은 시행, 시행착오와 공부가 있어야 돼요. 이런 인터뷰를 단순히 읽고 맥락적인 사고 못 하시면 안 돼요. 그래야 그때서야 여러분들에게 쓸모 있는 직감이 생겨요. 그걸 우린 다른 말로 촉이라고도 하죠. 이해하기 쉽게 연애로 비유를 해보면 사람을 많이 만나보고 어울려 봐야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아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행착오를, 경험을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누군가를 흉내내는 일, 자칫 잘못하면 조롱이라고 원성을 사지 않을까요? 정재형 코미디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코미디는 원래 남을 흉내내며 이어온 역사라고 하면서요. 조선시대에 광대가 왕을 흉내낸 것처럼요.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해요. 다만 얕고 어설프게 따라하지 않으려고 해요. 세상에 나쁜 사람, 좋은 사람이 정확히 나뉘지 않거든요. 모든 사람은 결국 이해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라고 정재형 씨가 인터뷰를 했는데, 얕고 어설프게 따라하지 않는다라는 마인드가 정말 우리에게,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교훈이에요. 개그맨들이 오히려 이렇게 인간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이 훨씬 더 뛰어난 것 같아요. 표현의 핵심을 정확하게 간파하고 있죠. 그에 비해서 배우들은 왠지 모르겠는데 예술뽕에 취해서 인물이 뭘 하고 있고 뭘 원하는지 핵심을 파악하려고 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고 내가 보여주고 싶은 걸 강조해서 연기해요. 중요한 건 인물을 이해하는 것과 내가 그 사람을 악인과 선인으로 나누지 않는 거. 그것은 감독이 설계할 거고 판단은 관객이 할 거예요. 그래서 이 포인트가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잊을만 하면 새로운 컨텐츠를 내놓는 동력은 뭘까요? 성장을 추구하기 때문이에요. 늘 하던 코미디에 익숙해지면 매너리즘에 빠지기 쉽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의 피식대학이 양적 성장을 이뤄냈다면 이젠 질적 성장이 필요한 타이밍인 것 같아요. 우리는 과감한 시도를 더 많이 자주 할 계획이에요. 김민수 씨가 이렇게 인터뷰를 했는데 중요한 건 양적 성장, 질적 성장이라는 이 두 가지 개념이에요. 두 가지 개념이 존재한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근데 배우들은요, 이 둘 중에서 질적 성장에만 집중을 해요. 여기서 포인트는 양적 성장이 있어야 질적 성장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양적 성장을 충분히 했나? 그 점을 여러분들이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무조건 양으로 때려잡아야 돼요. 남들보다 더 많이 연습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작품 보고, 더 많이 책 읽고, 더 많이 공연 보고, 더 많이 작품의 전략에 대해서 고민하고, 나를 좋아할 관객들은 어떤 사람인지, 그들이 나에게서 원하는 건 뭔지, 그런 것들을 고민하셔야 돼요. 막연하게 그냥 미래 생각하고 아, 연기에서 먹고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은 사실 지금 당장 여러분들에게 연기가 느는데 현실적으로 도움되지 않아요. 그러니 지금 당장 내 연기에 도움이 되는 현실적인 고민을 하면서 양적 성장에 집중해라 라는 거고요. 시의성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직감을 믿는 습관이에요. 새 코미디언은 회의 시간에 솔직한 피드백을 거칩니다. 듣자마자 웃기면 통과, 설명이 필요하면 탈락이에요. 야, 이거 웃기지 않아? 라는 말에 한 명이라도 반응이 안 좋으면 실패한 아이디어로 정해요. 아무리 아쉬워도 절대 쓰지 않죠. 듣자마자 본능적으로 웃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우리의 에너지가 고스란히 보는 사람에게 전달되지 않을까요? 정재형 씨가 얘기를 했는데 연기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때 내가 이걸 어떻게 분석을 했고 여기서 관객들에게 어떤 감동을 주고 싶고 뭘 알려주고 싶은지 구구절절 관객한테 설명을 하실 건가요? 우리가 송강호, 최민식 배우의 연기를 보면서 막 설명을 요구하나요? 그런데 제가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다가 보면요, 자기 연기가 이제 발표가 끝나면 자기가 왜 이렇게 분석을 했고 연기했는지를 막 구구절절 설명하려고 해요. 본인이 생각해도 백 퍼센트 전달되지 못한 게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말로 메꾸는 거죠. 좋은 배우의 연기는 설명적이지 않아요. 설명하지 않아요. 그냥 보자마자 있는 그대로 딱 느껴지는 연기. 그게 좋은 연기죠. 여러분들도 그것을 지향하셔야 되고요. 정재형은 이천십사 년 케이비에스에, 이용주와 김민수는 이천십육 년에 에스비에스에 붙었습니다. 다들 공채 시험에 붙으려고 오, 육 년은 기본으로 버텨요. 보통 육 년 차에 많이 합격하죠. 그만큼 코미디언들은 선택지가 부족했어요. 사람들을 웃길 만한 곳이 방송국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한 방향만 보고 미친 듯이 달렸죠. 정재형 씨가 얘기를 했는데 이게 배우 지망생들이 개그맨들한테 본받아야 될 점이 끈기, 집념. 기본적으로 오 년, 육 년 버틴다는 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 배우들보다 더 좁은 선택지에서 치열하게 경쟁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런지 더 창의적이고 더 매력적이고 인물과 사회에 대한 통찰력도 훨씬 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버틸 수 있다는 게 그만큼 웃음, 이 개그를 사랑한다는 거죠. 이만큼 더 사랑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을 수 없으니, 대체 가능한 게 없으니까 오, 육 년도 버틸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근데 여러분, 근데 여러분 연기를 얼마만큼 사랑하세요? 제가 보면요, 그냥 한번 찍먹 스타일로 어렸을 때부터 배우가 되고 싶었으니까 한번 해볼까? 해서 일, 이 년 해보고 아님 말고 이런 분들 생각보다 많아요. 잘 생각해보세요. 그렇게 시간을 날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치기 어린 선택으로 한번 배워보고 아님 말고 이런 마음보다는 정말 어렸을 때부터 진심으로 꿈꿔왔고 정말 내가 이 일보다 더 사랑하는 일을 못 찾겠으면 이런 끈기와 집념으로 붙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반으로는 아니었어요. 위기감을 느끼는 사람과 아닌 사람으로요. 끝은 늘 똑같았죠. 설마 우리가 망하겠어? 였어요. 막내 기수인 우린 좀 더 심각했어요. 이대로 가면 없어질 것 같았죠. 스스로 방법을 찾아야만 했어요. 정재형 씨가 얘기를 했는데 사람들은 모두 위기를 겪을 때 두 가지로 반응이 나와요. 망할 거다. 아, 설마 망하겠어? 결국 스스로 방법을 찾는 사람들은 성공할 거고 포기하고 중도하차하는 사람은 실패로 남겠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도 포기하는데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단순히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하고 있는 억지로 하는 일을 할 때는 오죽할까요? 누구든 무슨 일을 하든 위기는 무조건 겪게 돼 있어요. 자잘한 힘듦은요 수없이 겪고요. 그런데 그 위기를 어떤 자세로 보냈냐에 따라서 미래의 여러분들의 모습이 달라지는 거예요. 사람이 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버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알바를 할 때 왜 못 버티냐면요, 모든 일을 하다가 힘듦을 겪게 되는데 힘듦을 겪었을 때 알바 같은 경우는 내가 버틸 동기가 없는 거예요. 왜? 이건 내가 좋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벌이 때문에 하는 거니까 쉽게 놓게 되는 거죠. 근데 연기는 여러분들 할 때 힘듦을 겪어도 참을 수가 있는 게 내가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버티다 보니까 오래 하는 거고요. 오래 하다 보니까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야 한다 라고 하는 거죠. 좋아하는 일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행복하고 일이 술술 풀린다는 아닌 거예요. 제가 이제 이런 인터뷰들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아, 피식대학의 이 멤버들은 언제였어도 성공했겠구나, 다른 일을 해도 성공했겠구나 싶더라고요. 개그맨과 배우는 정말 닮아있는 직업이고요. 사실 한 끗 차이예요. 근데 저는 배우들보다 이런 개그맨들이 훨씬 더 똑똑하고 센스 있고 매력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지금 얘기 들으면서 그런 생각 들지 않나요? 오히려 배우들보다 훨씬 더 전투적이고 치열한 느낌까지 들어요. 스타니슬랍스키가 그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들 속에 있는 예술을 사랑해야지 예술 속에 있는 여러분을 사랑하지 마라. 여러분, 내 세계에 속한, 내 연기 분야에 속한 사람들만 보지 마시고 영역을 막론하고 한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여러분들과 비교해보면서 여러분들한테만 갇히지 말길 바래요. 예술병 걸려서 허우적거리지 마시고 늘 겸손하고 질보다는 양을 먼저 채우려고 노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분야에 같은 배우끼리가 아니어도 이렇게 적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적들, 비슷한 분야에서 다른 이들은 어떻게 행동하고 있고 어떤 성공을 거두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고 오늘 이 인터뷰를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도 또 유익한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